에, 글로벌 지수가 아, 향방 그리고 이제 어마어마하게 빠진 가운데 지금 셀트리온 지금 예, 모든 주가 예전 주가 치솟아 오른다. 아, 이 표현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치솟아 오르는 셀트리온 현재 스코어 어마어마합니다. 예. 일단 한 주 어, 글로벌 증시 어떻게 될 것인지 예, 알아보시자라면 일단 굉장히 이 지수 역대급으로 이제 하락하는 가운데 예, 셀트리온 독주하고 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제가 다시 한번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으면 수급이다. 수급이 관건이었고, 예, 사실 뉴스는 음, 맞아요. 뉴스도. 그렇지만 예, 음, 기존의 뉴스가 굉장히 좋은 뉴스들이 많았죠. 그런데 올라가지 못했어요. 그런데 지금 올라가고 있다. 수급을 올라탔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 부분에 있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더불어서 이제 글로벌 증시 같은 경우 지금 너무 빠졌나? 지금 에스앤피, 스탐, 스탠포드 지금 삼 퍼센트대 지금 상승했습니다. 여, 여행주를 필두로 일제히 상승. 자, 이것이 이제 계속해서 오를 것인가? 예. 다우는 지금 팔백 포인트 이상 지금 반등을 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예, 다우, 어, 스탠포드 오백, 어, 지금 제 자리를 찾아가느냐 안, 안 가느냐, 요것이 이제 관건이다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향후 더 오를, 그러니까 어떻게 쭉 뻗을 것인가. 일단 이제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상승을 했습니다. 이날 이제 이십사 일 기준 현재 시간이요. 예, 삼 점 공구공 퍼센트로 출발한 십 년물 수익률은 삼 점 일삼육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 글로벌 증시가 바닥을 쳤는가? 아, 이 부분이 제일 지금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그 부분 전문가들 동향 그 리포트, 리서치, 분석 같이 알아보시자면 일단 어, 월스트리트는 월스트리트가 가장 잘 알죠. 예. 그럼 그래서 월스트리트 전문가들 의견 보시자면 음, 아, 월스트리트 전문가 의견들은 음, 시작을, 그러니까 시장이 바닥을 찾았는지 이것에 대해 지금 키포인트 초미의 관심사, 이것이 지금 바닥인 것이냐, 바닥을 치고 머리를 든 것이냐, 아, 이 부분에 있어서 전문가들은 예, 아직 분위기, 아직 부정적이다, 부정적이다, 함부로 뛰어들 자리가 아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다라는 부분.
자, 지금 이제 울프 리서치 이제 크리스 세넥은요. 어, 지난 삼 거래일 동안 미국의 증시의 반등은 과매도 상태에 대한 약세장 랠리로 보인다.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추가적 움직임이 있을 수 있지만 예, 중기적인 약세 기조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 경기 침체 위험 증가와 기업 수익 하향 조정, 하향 조정에 의해 예, 다음번 하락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지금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디파이언스 아, 이티에프에스의 실비아 아, 자블론스키 대표는요, 어, 블룸버그의 기고에서 최근 며칠간 이 시장의 호조를 보였는데 이것은 매우 단기적인 약세장 반등이다. 예, 추가적인 악재가 없다면 이런 상황은 앞으로 며칠간 계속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굉장히 에, 초미의 이제 관심사라고 지금 이제 보고 있는 바인데요. 음, 여행주가 지금 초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아, 지금 이제 크루즈주는 십오 퍼센트 반등했습니다. 십오 퍼센트. 예. 보잉이 오 점 육사 올랐고요. 항공주 일제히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 아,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여행주가 탑 이제 음, 십오 퍼센트대 가까이 어마어마하죠. 일단 지금 금융주도 강세를 기록을 했는데요. 웰즈파고와 골드만삭스는 각각 칠 점 오사, 오 점 칠구 퍼센트 올랐고요. 예, 제이피모건 체이스는 이 점 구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모건스탠리는 오 점 이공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예, 포드 지엠 각각 사, 이, 사 점 이육, 오 점 오사 어마어마하게 다 올랐죠, 올랐죠 지금. 그런데 예, 전문가들 의견 바닥 아니다. 부정적인 시야. 자, 그러면 지금 초미의 관심사는 유가죠, 유가. 자, 국제 유가는 지금 또 상승했어요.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예, 서부 텍사스 원유가 팔월 인도분 배럴당 예, 어, 이 점 팔일 달러, 즉 이 점 육구에서 어, 이 점 육구 퍼센트가 이제 올랐어요. 이 점 팔일 달러. 이 점 육구 퍼센트면 상당히 작은 폭 아니죠. 예. 런던 아이씨 선물거래소에서 국제유가의 기준물인 팔월분 이제 북해산 브렌트유는 오후 열 시 십삼 분 기준 배럴당 이 점 육일 달러, 즉 이 점 삼칠 퍼센트 오른 예, 일일이 점 육육 달러의 지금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 요 부분 일단은 이제 저는 이제 전체적인, 음, 전체적인 이제 굵은 톤, 톤에서는 이제 일단은 꺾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지금 귀추가 주목된다. 예, 그러니까 아, 이제 종목을 매수하시는 데 있어서 모아서 가시는 전략으로 하면 지금 돈 벌 수 있는 자리, 돈 벌 수밖에 없는 자리다. 이렇게 지금 예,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물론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지만 이제 제가 음, 전향적으로 드리는 어, 방안은 모아서 가신다면 지금 대세, 예, 일단 굵은 용의 머리를 들었다. 이렇게 저는 지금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잠룡이 지금 튀어나올 준비를 하고 있다. 특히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 고개를 번쩍 들었죠. 일단 이 셀트리온이 지금 왜 오르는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될 것인가? 아, 지금 음, 지금 삼십만 원 지금 쭉 치솟아 오를 것인가? 자, 어, 저는 이제 다만 이 부분에 있어서 어, 뭐 무슨 어, 주가와 누가 그러더군요. 개구리가 튀는 것은 정말 아무도 알 수 없다. 튀는 방향은 아무도 알 수 없다. 물론 이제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저는 이제 일단은 방향성은 잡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수급. 제가 이제 예, 기관, 외인들이 얼마나 약삭빠른 사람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죠. 연속적으로. 예, 그 부분에 있어서 어, 굉장히 어, 어, 지난주 해서 좀 오랜 기간 들어와서요. 짧은 기간, 그러니까 오랜, 보통 하루 이틀 치고 빠지고가 아니고요. 쭉 들어왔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음. 자, 지금 일단 대세 상승의 이유, 어, 뭐 인생이 흐른다님의 이제 어, 의견 이제 같이 주셨는데요. 음, 일단 이제 셀트리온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어, 첫째는 합병, 그리고 둘째는 예, 이천이십삼 년 미국 출시 시밀러. 어, 이게 지금, 음, 점, 그, 지금 글로벌적인 입지에서 최고, 최고의 석학들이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최고의 석학들, 그 부분 제가 확실하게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팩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음, 미국 출시 이게 시밀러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지금 셀트리온 제품에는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아바스틴, 아일리아, 스텔라라. 지금 이제 대한민국 역대급 경사라고 지금 칭, 저기 칭하고 있죠. 직판, 안정적 장착 이미 돼 있다. 그러면 주가는 오를 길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시죠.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감히 말씀드리자면 평단가를 낮추면서 보유 수량 늘려가기. 예, 요 전략. 예, 일단 예, 참고적으로 말씀드렸고요. 어, 더불어서 지금 이제 음, 진단키트 어, 셀트리온 공시금액 육천칠백억인데요. 어, 이천이십이 년 매출 일조 원 가능하다. 야, 놀랍지 않습니까? 예, 자가 홈 진단키트 품절, 어, 상, 이제 품절 상태 이제 재현되고서 일부 지역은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다. 자, 미군 입찰이 칠천삼백억이에요. 초저입가 마진율 적용했음에도 자가 홈 진단키트 마진이 좋다. 아주 좋다. 그러면 남는 게 많다. 이익이 많다. 지금 통상적으로 지난번 같은 경우 매출이 최고 매출이었는데 영업 실적이 조금 못 미친다. 뭐 이러면서 말도 안 되는 이런 음, 토시를 달면서 거꾸로 틀었죠. 그러니까 뉴스는요, 음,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물론 이 뉴스가 있으면 좋은데 꼭꼭꼭 들어맞지가 않아요. 그것은 그렇게 예, 방향을 설정하시고 셀트리온 절대 투자를 하시면 안 된다라는 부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삼십만 원 한 방에 갈 것이냐? 지금 없어서 못 파는 상황에서 정부가 수출 허가 사실상 금지, 이게 진단키트의 진실이다. 이런 의견. 지금 그런데 이제 고춧가루, 예, 개인 공매자들, 저가 매수 대기자들, 공견들, 이런 음, 정말 그 기생충 같은 음, 그런 예, 요것은 조심해야 된다. 일단 예, 셀트리온 초기부터 이제 온갖 찌라시, 유언비어, 공매일이, 공견일이, 기생충이 <laughs> 아, 그렇죠. 그런데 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일 위 폭풍성장. 지금 셀트리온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지금 예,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아, 지금 일반적인 시야가 수급이 예, 이, 특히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 어, 브이에프 빈익빈이에요. 수급이라는 것이 몰리는 곳만 몰린다라는 거죠. 장중에 그런 거 많이 느끼실 거, 보셨을 거죠. 그것이 지금 셀트리온으로 몰리고 있다. 이 부분 확실하게 지금 팩트고요. 그 부분에서 세계적인 석학도 지금 굉장히 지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어, 쌍끌이 매수 들어왔었고 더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석 드리면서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